괴물의 배두나 같지 않아 지금?
가자.
똑같이 배두나.
가자.
그지?
진짜 닮았다.
누가?
괴물의 배두나 나올 것 같이 지금 하얘.
뭐? 난 아니야? 왜 나무라 그랬어?
수은이 배두나? 네. 아, 김두나? 근데 왜?
너는 근데 이거를
수은이 오늘 촬영하다가 동창 만나면 어떡해? 부끄러워서?
저를 모르는 척.
<laughs> 정현이도 모른 척 한 거야? 친구 만나면?
아니, 그리고 저를 알아볼 친구가 그리 많지 않아요.
왜 안 만나?
제가 존재감 없이 살아서.
존재감 없이 살았어?
키가 대단한데 존재감이 없을 수가 있어?
야, 학교에 짜장면 배달 시켜 먹었다면서 무슨 존재감이 없어.
저 초등학교 때 키 작았어요.
키가 작았어?
작았어요. 수은이보다 작았어요. 근데 우리 너무 빨리 나온 거 아니야? 그러니까. 근데 여기 안 열렸는데 어떻게 들어가요?
수은이 부끄러워하고 있어. 우리 뒤로 돌아가면 되나 봐.
아, 진짜. 사람 아무도 안 지나가면 좋겠어.
부끄러우십니까? 사람이 아무도 안 지나갔으면 좋겠어?
네.
기도합시다. <laughs>
안 지나가게 해주세요.
야! <laughs> 저리 가!
됐습니다.
오, 고생하셨습니다.
더워요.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손 사이 벌어져요. 귀여워.
아, 커플룩이야?
그 다음에
왜 똑같은 옷이야?
자, 노란 옷 가세요.
수은이랑 저는
키가 어떻게 돼? 내가 더 작네.
되게, 되게 비슷해.
더 작아.
아, 얘네 안경 씌워야 되는데.
안경 써야 돼. 넌 약간 이렇게 포니테일 약간
안에도 안경 쓴 사람이 없다. 승만이 형, 은별이, 은서 다 안경 쓴 사람.
아, 아무도
음.
강경준 전도사님.
집에 갔어.
이만한 안경이잖아.
<laughs>
안경까지 썼어야 되는데.
그래.
넌 약간 경직되어 있잖아.
네가 포토샵
아, 오늘 안경 갖고 올 걸
어?
안경 씌워줘.
그랬다.
안경 씌워줘.
이 정도는 포토샵으로 되지 않아?
아, 똑같아. 수훈아. 좀 뒤로, 조금 더 뒤로 갈게요.
야, 얘 특히 주은이 발 모양을 유의해줘. 이거랑. 특이하다.
이렇게 해주세요, 이렇게. 발레리나처럼.
이렇게. 그 사진을 보여줘.
좀 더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돼.
사진 보여줘.
이렇게?
오른다리 올리고.
반대. 아, 진짜 귀엽다. 팔짱 껴주세요. 너도 팔짱 이렇게.
이거 주문이 보내면 나
여기 살짝 팔 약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팔만 넣으면
아니, 이렇게 해가지고. 뒤는 이 팔을 여기에 넣어.
혼자 내가 이렇게
나는 이요? 이렇게. 아, 이렇게.
너무
아, 귀여워. 한번 찍을게요.
마스크 벗어?
마스크 벗어요? 아, 맞아. 벗기로 했어. 벗기로 했어. 맞아. 벗을까?
헉, 우리는 안 벗었는데.
벗으세요, 뭐.
못 찍은 거.
맞아, 여기 먹기 싫다 그래가지고.
그래, 수연이가 싫다고 그랬는데 지금 벗네?
아까 옷이 괜찮아져서.
차별하냐? 아.
아, 이제 결정해.
야, 아까 옷이 너무, 야, 내 옷이 그렇게 창피해?
보석 오빠, 유석 오빠 살짝만 붙어주세요.
진짜 서운해.